자, 반갑습니다. 한국남자 종맨입니다. 이번에 또 페미들이 제주도가 여성 혐오라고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한다고 그 맨날 페미니스트들이 하는 말 있죠. 뭐 시대에 뒤떨어졌다느니 시국을 읽지 못한다느니, 아무튼 제주도가 여성 혐오적인 표현을 사용했다면서 제주도에게 분노를 하고 있어요. 그 와중에는 뭐 제주도를 불매한다는 사람들도 있고요. 이번에 문제가 된 표현은 제주도 버스 정류장에 붙어있는 문구였는데 일단 거기서 이런 표현들이 사용됐어요. 고운년 잡아들이랜 허난 술친년 잡아들인다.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. 이걸 이제 서울말로 번역하면은 고운년 잡아들이라고 하니 살찐년 잡아들인다 정도로 해석이 된다고 해요. 하여튼 돼지들은 옛날부터 싫어했나봐요. 그리고 이 속담의 뜻은 이제 일부러 말을 못 알아듣는 척한다 정도가 된다고 해요. 근데 이런 표현이 이제 시대의 흐름에 비춰봤을 때 문제가 된다는 거죠. 페미니스트 관점으로. 해당 글에 대한 페미니스트들의 반응을 보면은 죄다 뭐 시대의 흐름이라는 걸 찾고 있어요. 자, 근데 시대의 흐름이라는 게 대체 뭐냐? 음, 몰라요. 설명하라고 하면은 지들도 뭔지를 몰라요. 뭐 그래도 굳이 따져보자면은 이런 거겠죠. 이제 페미니스트들도 나름대로 뭔가 주장을 하고 싶은데 사실 근거가 없는 거지. 뭐 거의 떼쓰기 수준이고 억지 부리는 수준이니까 이제 나름대로 근거랍시고 갖다 붙이는 게 시대의 흐름이라는 개념이에요. 이게 무슨 논리적인 이유가 있거나 그런 거면은 또 모르겠어요. 근데 그런 게 아니죠. 아무런 정당한 이유가 없습니다. 그냥 내가 어떤 걸 원한다. 근데 내 옆에 있는 사람도 그걸 원한다. 우리들 모두가 그걸 원한다. 그냥 이거예요, 이거. 이게 시대의 흐름이라는 말의 정체예요. 우리가 원하니까 이거는 정당한 거다라는 거죠. 원래 사람은 지능이 낮을수록 이런 집단 편향에 더 동조하게 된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본인 스스로 판단하고 사고할 지능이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. 애초에 그러니까 페미니스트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다시 문제의 제주 속담으로 돌아와서 버스 정류장에 왜 이런 문구가 있었냐면은 제주도 관광 산업의 일환으로 제주도 속담 같은 거를 버스 정류장에 막 붙여놓고 그런 거를 썼다고 해요. 이번에 문제가 된 속담 같은 경우에도 그 중에 한 개였고요. 지금 제주도 측에서는 해당 속담을 철거하겠다고 하는데, 아니 그런데요, 이 속담이 대체 어디가 문제일까요? 페미니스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은 년이라는 표현이 여자를 낮잡아보는 여성 혐오적인 단어랍니다. 그래서 이게 문제인 거래요. 그리고 또 하는 말이 속담 중에 이제 사위 족보니 외손자를 볼까 싶지 않다라는 속담이 또 있는데, 만약에 이런 속담이 쓰여 있었으면 어땠을 것 같냐면서 이번에 쓰인 속담도 마찬가지로 문제인 거래요. 아니 왜 근데 년이랑 좆이랑 비교를 해요? 년에 대응하는 말은 좆이 아니라 이제 놈입니다. 국어사전을 검색해보면은 년은 여자를 낮잡아 이르는 말, 놈은 남자를 낮잡아 이르는 말이라고 나와요. 뭐 놈하고 년하고 느낌이 다르지 않나 라고 하기도 하던데 왜 그렇게 느끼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. 왜 남자한테 하는 욕은 가볍게 받아들이고 여자한테 하는 욕은 무겁게 받아들입니까? 만약에 년이 문제면은 놈도 문제여야 하는 거고, 놈이 문제가 아니면은 년도 문제가 아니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실제로 놈이 들어간 표현들은 되게 많아요. 일단 뭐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노면이라는 사람, 방귀 낀 놈이 성낸다, 이거는 그럼 남성 혐오적인 표현일까요? 심지어 이거는 초등학교에서도 배우는 내용인데 그럼 뭐 우리나라 교육 자체가 남혐인 거 아닙니까?
뭐라고 대답을 좀 해보세요. 뭐라고 할지 진짜 궁금하네. 그리고 지금 방영 중인 드라마 중에 그놈이 그놈이다 라는 게 또 있습니다. 이렇게 제목부터가 남현민 드라마가 심지어 페미들 사이에서는 아주 인기라고 하는데 어떻게 혐오와 싸움을 자처하시는 페미니스트 분들이 이런 이율배반적인 태도를 보일 수가 있는지 정말 의문이네요. 또 영화 이름 중에서도 그놈은 멋있었다, 놈놈놈 이런 것들도 있지 않았습니까? 이때 이런 거 가지고 뭐 논란이 한 번이라도 된 적 있어요? 영화 제목 바꾸라고, 드라마 제목 바꾸라고 그런 적 한 번도 없잖아요. 근데 왜 유독 년은 이렇게 문제가 되냐고. 자, 이쯤 되면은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정말로 년이라는 표현이 불편했던 걸까? 아무래도 지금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페미니스트이지 않겠습니까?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순 년이라는 표현보다는 아마 살찐 년이라는 단어에서 피해의식을 느껴버린 게 아닐까요? 뭐 아님 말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 요약은 이렇게 하겠습니다. 만약에 고운 년 잡아들이라고 하니 살찐 년 잡아들인다 라는 속담이 여성 혐오적인 표현이면은 죽은 자식 불알 만진다는 말은 근친 소아성애 시체성의 속담이다.